네, 잠깐만 한 번 더 보세요. 제가 자, 여기 유월 육일 콕 찍고 오른쪽 아래 초록색 점 있죠? 거기다 마우스 올리고 까만 십자가에 댔을 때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. 또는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여기 밑에 채우기 옵션에서 셀 복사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자, 옆에도 같은 방법으로 할 건데요. 자, 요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자, 세 개를 같이 드래그 해볼게요. 같이 드래그, 세 개를 어, 이 오부터 지 오까지 드래그. 이렇게 드래그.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초록색 점에다 놓고 밑으로 드래그. 자동 채우기 하면은 요렇게 한 번에도 채워져요. 어제 배웠죠? 시간이 한 자리로 표시되는 이유는 우리가 시간을 셀서식에서 에이치에이치, 엠엠 이렇게 하면은 시간을 두 자리, 분을 두 자리로 표시하시오라는 뜻이고, H하고 M 이렇게 돼 있으면은 한 자리로 표시하거나 두 자리인 건 두 자리로 나와요. 한 자리인 건 한 자리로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. 시간을 이렇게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. 이 오부터 어디까지? 이 십일까지 드래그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셀서식이라고 있어요. 셀서식에 가시면은 제가 지금 저는 어떻게 돼 있어요? 여기 형식에 에이치에이치 콜론 엠엠이라고 돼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저는 형식이 이렇게 에이치에이치 콜론 엠엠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영구 시 오십 분에 나온 건데 이렇게 안 나오신 분은 여기가 그냥 다르게 H로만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. 시트 탭을 더블 클릭해서 시험 일정이라고 넣어볼게요. 일정이라고 탭에다 이름 바꾸고 밖에 콕 찍으시면 됩니다. 자, 시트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더하기 누르는 겁니다. 그쵸? 더하기 눌러가지고 시트 추가되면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을 올려서 화면을 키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백육십오 쪽에 있는 내용을 주소에 맞춰서 입력하겠습니다. 데이터 입력을 다 했으면요. 테두리 그리는 방법은 작품명부터 가격까지 드래그 하시고, 자, 홈에서 창문 모양 눌러서 모든 테두리 누르시고 가운데 맞춤. 자, 그 다음 가격 부분만 드래그 하신 다음에 홈에서 표시 형식에 콤마 있어요. 콤마 누르시면 이렇게 콤마 적용되고요. 시대의 전당 매표소 드래그 하신 다음에 홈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배경 색깔 예쁜 거 연한 거 넣어주시면 되고 작품명에도 넣어주겠습니다.
색깔이 너무 똑같은 거 안 예쁘네요. 자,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. 자, 이렇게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셀을 삽입하는 방법이에요. 자, 드라큘라 밑에다가 사, 어, 영웅 밑에다가 한 줄을 삽입하고 싶어요. 그러면 그 뒤에 들어갔으면 좋겠는, 여기 지금 팔 번 셀이 추가가 됐으면 좋겠죠. 팔 번 행이. 자, 팔 번 행을 꼭 찍고 팔을 찍어야 돼. 행 머리를 찍어야 됩니다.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삽입하면은 이렇게 한 칸, 한 줄이 생겨요. 밑으로 내려가고요. 그 다음 여기다가 세 개는 이렇게 입력했네요. 자, 이렇게 세 개는 입력을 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. 그 다음에는 자, C열에다가 삽입을 하래요. 자, 코드를 꼭 찍고 C열, 그것도 열머리에다 놓으셔야 돼요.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삽입하시면 이렇게 한 칸이 추가되면서 뒤로 밀려납니다. 자, 그럼 여기다가 또 책에는 이렇게 썼네요. 장르, 오페라, 뮤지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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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페라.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. 자, 그리고 이번엔 삭제를 했는데 캐츠를 삭제했어요. 육 번에 캐츠 육 행에 있는 거 삭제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예요. 행 머리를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가지고 삭제 누르시면 이렇게 한 줄이 지워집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코드도 지워볼게요. 코드. 자, D열을 꼭 찍고요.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가지고 삭제 누르시면은 지워집니다. 자, 행렬 다 이렇게 지우는 거고요. 자, F열을 클릭해서 얘를 잘라내기 해가지고 어, D열에다가 갖다 놓고 싶대요. 자, 그러면 여기 F를 꼭 찍고요. 그 다음에 홈에 보시면 여기 잘라내기 있어요. 잘라내기 누르고, 어. 아, 저희 병합해서 안 되네요. 자, 그럼 병합을 다시 깨보겠습니다. 자, 네, 한 칸으로 만들어서 요 셀을 복, 복사해 갈 수 없다는 뜻이에요. 자, F를 꼭 찍고 잘라내기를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D행을 꼭 찍은 다음에 이, 이렇게 해놓으시고 홈에 가셔가지고 오른쪽에 보시면 삽입 있거든요. D행을 꼭 찍은 다음에 여기 삽입을 누르면 이렇게 가격이 앞으로 오고 다른 것들이 뒤로 밀려났어요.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, 높, 어, 너비 조정하는 거 해볼게요. A열의 너비를 조정하는 방법은 A 뒤에 있는 여기 선 있죠. 영어 뒤에 있는 선에다 놓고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양쪽 화살표 가운데 선이 있는 거 나왔을 때 드래그 하시면은 좁힐 수 있고요. 또는 A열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열너비 하신 다음에 만약에 일 하면은 확인하면 이렇게 줄어들기도 해요. 선을 당기셔도 되고요. 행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사이를 당기셔도 되고 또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에서 삼십 이렇게.